자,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오늘 할 거는 보니까 탕수육하고 깐소새우하고 칠리 소스 있어요. 이거하고 고추 잡채 이렇게 할 건데 사실 제거를 안 하고 음식 만들어 똑같아. 할 수 있는데 딱 먹을 때부터 지근지근 씹히는 그 맛이 생기면은 작품을 완전히 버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등을 자, 이렇게 등을 가르는데 저는 중식 칼이니까 이걸 할 때는 여기 등을 가르려면 칼이 떠서 만약에 가게 되면 어떻게 보면 잘못했다가 손 펴요. 근데 칼은 잘 아시면 이게 내 칼이 꽤 오랫동안 쓰는 칼이어서 등을 칼을 들고 만약에 했었을 때는 손을 빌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은데 이게 등이 여기 돼 있는, 그 다음에 살짝만 들어가고 거기를 하게 되면은 쉽게 할 수 있어요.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 다 먼저 이렇게 해놓은 후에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바로 얘네들이 모래주머니 같은 내장이에요. 그래서 얘를 처리하려면 물 조금만 please. 오케이, thank you. I can speak English very good well. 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안에 있는 내장을 제거를 했잖아요. 지금 보게 되면 보이나요, 여기? 네. 선 있는 거. 네. 얘를 제거를 하는 거에서 이렇게 해갖고 이걸 띄면은 띄었어. 근데 이거를 제거를 하면 안 떨어져, 잘. 왜 안 떨어져요? 내가 잡고 있으면 안 떨어지. 근데 손에 이렇게 하면 떨어졌지롱. 누가 나 도와줄 사람? 제가. 누구 머리. 자, 그러면 항상 나는 싸보니까 I'm a master. 그래서 그러면 쫄딱으로 시키는 거예요. 쫄딱으로 하는 거 맞죠? 네. 갖고 없으면 있으면 여기다 해갖고 그다음에 이제 이 안에 들어갈 재료를 보게 되면 새우, 저 새우래. 얘가 뭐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새우는 흰 배를 많이 써요. 파란 부분은 잘라. 그래서 이거 만약에 이제 봤을 때 약간 질기다 싶으면 얘네들은 제거해. 등을 갈라서, 등이 아니라 절반을 갈라서 한 번 더 주시고요. 가르고 얘를 이제 보통 중식으로 쓰면 쓸잖아요. 근데 이렇게 무슨 소리가 나요? 시끄럽죠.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요, 사실. 근데 이거는 시끄러. 그러면 이제 위로 쓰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파. 여러분 최불암 모르죠?
알아요.
최불암 선생님 웃을 때 파 할 때 파. 그래서 마늘은 통마늘 같은 거 다져가지고 한 네다섯 개, 대여섯 개 정도. 이렇게. 생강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그래서 파에다 마늘에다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혹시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두반장. 주방장 친구 두반장. 자, 그래서 이거는 한국 고추장과 비슷해요. 한국 고추장은 맵고 짜요. 아니, 맵고 달어. 그러니까 고추장은 약간 뒷맛이 달잖아요. 근데 얘는 중국 고추장인데 얘는 매운 건 똑같은데 얘는 짜요. 맵고 짜. 그래서 이거는 약간 두반장으로 음식을 만들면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되게 잘 맞아요. 그 대신에 아까 짜다고 했으니까 얘를 좀 더 희석시키려면 단맛을 좀 넣어요. 설탕이라는 좀. 그래서 이 정도만 넣어요. 이렇게 하고 같이 넣고, 일단 볶을 때 한 번에 원샷 볶을 거예요. 생강 아주 조금 볶고 꽝. 여러분 꽝 알죠? 그럼 파, 마늘, 생강, 완두콩 이 준비되어 있고요. 재료. 그다음 새우는 등 갈라고 내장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튀김옷을 묻힐 건데 그건 제일 끝에 하고 먼저 소스를 할 거예요. 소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밥 먹는 수준으로 할 거예요. 물 열 개. 근데 열 개인데 이게 퍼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볼을 여기서 밑에다 놓고 위에서 퍼 내려가는 거예요. 가득 기준. 무슨 말인지 알죠? 너무 넘칠 정도도 상관없어요. 열 개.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케첩. 이 요리는 새콤, 달콤, 매콤. 황금 색깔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일단 음식을 만들어 놓으면 뭐가 황금 색깔인지 볼 거예요. 가득 기준이 어렵잖아요. 세 개. 가득. <laughs> 하나, 둘, 셋. 항상 퍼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퍼 내려가는 기준이에요. 나하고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딸기, 섞어. 그 다음에 설탕. 가득 기준 세 개 반. 그래서 네 개면 돼요. 셋, 세 개 반. 근데 사실 보게 되면 설탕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설탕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이 설탕을 다 먹을 게 아니에요. 묻히는 거니까. 그럼 묻는 부분만 얘가 원하는 건 새콤, 달콤, 매콤. 자, 소금 좀 넣어요.
서른일곱 알. 식초는 더 많이 넣어도 되긴 했는데 딱 알맞게 새콤한 맛이 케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 수저 가득, 원래 가득 기준에 조금만 넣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일단 야채 재료 썰어놨죠. 두반장까지 구워놨고 소스 만들어놨고, 새우는 등 갈랐으니까 튀김옷을 만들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전분이에요. 중식에서 전분을 되게 많이 쓰는데 감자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백 퍼센트. 왜냐면 혼합 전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좀 여러 개 섞었기 때문에 음식을 만들 때 백 퍼센트가 제일 가격이 코스트가 높아요. 하지만 얘를 쓰게 되면 되게 효율적으로 음식을 깔끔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밀, 저 감자 가루를 놓고 볼에다 넣고 물을 다 가득 부어요. 그러면 그 사이에 딱 가라앉아요. 침전돼. 그러면 남자 아구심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죠? 저도 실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봐요. 이거
아.
힘들죠? 그럴 때는 까보겠습니다. <laughs> 수저면 해결돼요. 그래서 이렇게 깨주시고, 이걸 얼마큼 넣냐면은 내가 튀기고자 하는 새우라든지 혹은 고기라든지 일 대일 부피로 해주시면 돼요. 부피로. 그래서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제 넣게 되면 얘가 잘 안 퍼지잖아요. 그래서 계란을 흰자, 노른자를 넣어갖고 섞어요. 섞고 나서 계란을 조금 넣는데, 계란을 이게 조금 넣으려고 부었는데 요만큼 넣으려고 하는데 싹 쏠려가는 거 알죠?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는 조금밖에 안 돼. 그럴 때는 이제 퍼내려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조금만 넣으면 이게 이제 딱 뻑뻑했던 것들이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됐죠?
네.
그럼 뭐 해야 한다고 그러냐면은 접시에다가 장식을 하겠습니다. 음식만 달랑 만드는 거하고 여기다 장식 딱 해가지고 음식을 만들면 또 폼 나겠죠. 그래서 오이 이쪽 부분 잘라, 자, 보시고 잘라, 또 절반 잘라. 아, 마술 보여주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너무 굵어도 안 되고 너무 가늘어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자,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안쪽에는 이렇고 바깥에 이래요. 근데 두 개를 만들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붙여. 그 다음에 이쪽 부분만 칼로 자르고, 또 파슬리를 좀 듬뿍 만들어가지고 준비를 해놓고 이제 작업 들어갑니다. 작업이라는 거는 이제 튀김옷을 묻혀야 되겠죠. 집어넣고. 왜냐면 빡빡 묻히는데 꼬랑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빡빡하면 아야야 찔리죠. 그러니까 새우 꼬랑지가 있을 땐 천천히 잘 버무려주세요. 그 다음에 새우 기름이 이제 한 백칠십, 팔십 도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 튀겨주시면 되는데 백칠십, 팔십 도 되는지 어떻게 느껴요? 손을 딱 대봐가지고 약간 열기를 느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넣어주면 되는데, 이게 그 불이 올라가고 여기서 열기를 느끼는 건지 아니면 기름이 가열돼서 열기를 느끼는 건지 잘 못 헷갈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제일 좋은 방법, 손가락을 딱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laughs> 하나하나씩. 이따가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걸 보고요. 그 다음에 좀 이따가 한국 사람 출신의 세계 챔피언이 하는 거 일단 탕수육 한번 맛보세요. 네. 먹고 나면 돌아가시는 거야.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러면 중식에 대한 그런 개념이나 그런 생각들도 좀 바뀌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어떻게 되죠? 손 씻걸. 만약에 붙어 있다 그러면 툭 쳐요. 그러면 붙어 있는 게 떨어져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이따 한번 건질 거예요. 튀김을 해갖고 집어넣으니까 소리가 나죠? 보글보글. 이게 뭐냐면 아까 튀김옷에 전분으로 만든 튀김옷에 있는 수분하고 새우의 수분이 가열을 하니까 방출이 되는 거예요. 방출이 되는데 이 안에서 계속 튀기면 바싹 튀겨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안에 지금 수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바싹 튀겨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스를 만들게 되면 이 안에서 한 시간 동안 튀겼는데 소스를 딱 버무리면 분명히 바싹 튀겼다고 생각하는데 튀기면 먹으면 눅눅해. 그런 거는 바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얘네들을 새우를 다 건져내시고 기름 안에 지금 뭐가 있어요? 수분. 불을 계속 켜놓고 있죠? 켜놓고 있으니까 지금 이 안에는 수분이 보글보글 하다가 어떻게 돼요? 제일 끝에는 증발되죠. 그때 한번 더 튀기는 거예요. 그러면 바싹 튀기는 역할이 거기서 되는 거예요. 네, 여기다가 얘네들은 고추 기름을 사용할 거예요. 이거를 만든 건지 아니면 사다 쓰는 건지 뭐 요새는 사다 쓰는 데도 많은데 이거는 아주 훌륭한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 한국 셰프가 직접 만들었다니까 제가 꽃자리 껴서 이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핫뜨거! 덜덜 떨리는 거는 왜 그런지 알죠? 여러분 앞이라서 미안해, 술 많이 먹어요. 자, 팬에다가 두 스푼이나 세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사실은 레시피에는 두 스푼, 세 스푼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레시피만 너무 의존을 하게 되면 여러분 발전이 안 돼요. 왜냐면 머릿속에 그 되뇌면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를 볶으려면 이 정도 기름이 들어가게 되면 적당하다 안 하다 그런 걸 잠깐만 응용을 하면 두 번, 세 번째 되면 여러분이 응용력을 갖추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외우는 것만이 능사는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파, 마늘, 생강, 두반장이라는 고추장하고 넣고 이제 볶게 되면 향이 날 거예요. 파, 마늘 향이. 파, 마늘 향이 날 때까지 볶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볶다가 이제 향이, 파, 마늘 향이 나거든요. 그러면 너무 오래 볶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나게 되면 여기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 있잖아요. 그걸 잘 저어 주시고, 이 정도. 그래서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여기 지금 끓기 시작하잖아요. 보이죠? 보글보글. 근데 전부가 이제 보글보글 한 개 되면 끄는 거예요. 그러면 새우를 건져하고 기름 빼주고 집어넣고 돌려서 완성을 시키는 거예요. 여기 전분을 조금 준비해놨잖아요. 아까는 그 물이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물을 조금 넣어서 그냥 물 전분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거 물 전분을 어떻게 하냐면 한쪽을 살짝 저으게 되면은 우유처럼 돼요. 우유처럼 되게 만드는데 지금 가운데 끓기 시작했죠? 그러면 얘네들을 이게 물 전분이라면 이렇게 놓는 것이 아니라 삥 둘러 놓아주시는 거예요. 자, 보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놓고 빨리 들어간 데를 젖어주는 거예요. 녹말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안에 있는 소스가 다 검어질 정도로. 그러면 이제 약간 질척해졌죠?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조금만. 계속 젖어주시고, 자, 됐으면 이제 바싹 튀겨진 새우 건져서 넣어주시고 버무려 주시면 끝이에요. 자, 끝! 그냥 접시 하나씩 담아도 되는데 그냥 한 개로 담을게요. 색깔 아까 황금색이라고 그랬죠? 네. 이게 바로 그런 음식으로서의 황금색으로 제일 먹기 좋은 색깔이에요. 이거 딱 봐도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네.
손가락 슬쩍 집어넣고 하나 팍 뺏어 먹고 싶죠?
네.
소스 나머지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고, 옆에 묻어있는 부분들 닦을. 자, 그래서 볼게요. 이래서 첫 번째 요리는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어, 두 번째 요리를 이제 우리 복수 셰프가 해줄 겁니다. 첫 번째 요리 이런 식으로 끝났습니다.